턱관절 마사지법 첫 단계는 턱관절 문제가 있는 쪽 광대뼈 부분에 둘째 손가락을 펴서 대고 있고 턱에 각이 진 곳 아랫부분에 엄지손끝을 갖다 대주면서 그 사이의 근육을 가운데 쪽으로 당겼다 풀었다, 당겼다 풀었다, 당겼다 풀었다 이렇게 세 번 반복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엄지손끝을 귀바퀴 시작하는 곳 앞쪽에 대주고 나머지 네 손가락 끝은 이마의 각진 곳에서부터 새끼손가락을 기준으로 차례로 머리 능선을 따라 뒤쪽으로 놓습니다. 그리고 네 손가락 끝에 힘을 주어 엄지손끝을 향하여 거기에 있는 근육들을 당겨줍니다. 다음은 네 손가락 끝을 능선을 따라 약간 뒤쪽으로 옮겨놓고 다시 엄지손끝 쪽으로 근육을 당겨줍니다. 다음은 또다시 네 손가락 끝을 능선을 따라 약간 더 뒤쪽으로 옮겨놓고 다시 엄지손끝 쪽으로 근육을 당겨줍니다. 이곳 근육은 넓기 때문에 세 번에 나누어 당겨줍니다. 세 번째 단계는 머리의 뒷부분을 양손의 손가락 끝을 이용하여 머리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문질러서 풀어내립니다. 네 번째 단계는 손끝으로 정수리 부분을 톡톡 쳐줍니다. 뇌에 정보를 입력시키기 위한 방법입니다. 턱관절 마사지법은 아침, 점심, 저녁, 잠자기 전 이렇게 네 차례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고, 만약 아침에 턱관절 문제 있는 쪽에 마사지를 하였으면 점심에는 양쪽 턱관절을 함께 마사지하고 저녁에는 다시 문제 있는 쪽, 잠자기 전에는 다시 양쪽을 마사지하면서 마사지할 때는 양쪽 감각을 느껴봅니다. 양쪽의 느낌이 같아질 때까지 지속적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